안녕하세요. 이번에 말도 안 되는 일을 겪은 30대 초반의 4살 아이 엄마입니다. 남편의 형, 그러니까 시아주버님 내가 저더러 난자를 공여해달라고 해서 제가 거절했다가 난리가 났는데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아주버님은 저희 남편보다 5살이 많고 결혼한 지는 8년 정도 되셨습니다. 저희는 5년 정도 되었고요. 형님네는 안 그래도 늦은 나이에 결혼하신 거라 빨리 아이를 가지려고 하셨지만 좀처럼 쉽게 임신이 되지 않았다고 하더군요. 아예 착상조차 되지 않으셨대요. 그러다가 저희 부부가 결혼과 동시에 임신을 했고 바로 아이를 낳자 아주버님이랑 형님이 많이 슬퍼하신 듯 했어요. 저 임신했다는 이야기 듣자마자 명절에도 안 오시고 한 2년 정도 저희 얼굴을 안 보려고 하시더라고요. 심지어 가족끼리 직계 돌잔치를 하는데도 안 오셨습니다. 형님이 저랑 제 아이를 보면 미친 듯이 눈물이 날 것 같다고 안 오셨대요. 물론 갈급한 마음은 이해가 갑니다. 형님네 부부는 누구보다 간절히 아이를 원하는데 좀처럼 임신 소식이 들리지 않으니 저 역시 참 안타까웠고요. 그러다가 저희 아이 2살쯤 되면서부터 조심스레 왕래를 하게 되었고요. 아무튼 그런 상황이었는데 드디어 형님네가 난임병원에 다니기 시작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전에는 형님네 부부 두 분 다 인공적인 임신은 자연스러운 축복이 아니라는 생각에 좀처럼 병원으로 못 가셨다고 하더라고요. 시어머니 역시 마찬가지셨죠. 시험관 시술은 뭔가 로보트가 태어나는 느낌이라면서 거부감이 많으셨어요. 그러다가 형님 나이 곧 있으면 40이니 조급한 마음에 결국 병원에 가게 되신 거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시험관을 여러 차례 시도하셔도 번번이 유산이 되셨다고 들었습니다. 알고 보니 난자의 질이 매우 좋지 않았고 임신이 되는 호르몬 수치가 0에 가깝다고 하더라고요. 아주버님은 비교적 정상이셨고요. 이 정도면 난자를 공여받는 수밖에 없다고 의사가 말했고 형님은 하늘이 무너질 듯이 슬퍼하며 그야말로 펑펑 우셨어요. 시댁에서 식사하다가 그 얘기를 하셨고 그 바람에 분위기가 아주 무거워졌었죠. 아버님은 식사하시다가 숟가락을 거의 던지듯 하시며 밖으로 담배를 피우러 뛰쳐나가셨고 어머님은 혀만 끌끌 차시며 그저 안타까워 하셨습니다. 저희 시부모님은 남아 선호 사상이 있으신 옛날 분들이십니다. 워낙 보수적인 지역에서 두 분이 나고 자라셨고 그렇기 때문에 대를 잇는다는 것에 굉장히 예민해 하셨죠. 저희 부부는 둘째 아들 내인데다 딸을 낳았고 먼저 결혼한 큰아들네는 불임이라고 하니 얼마나 착잡하시겠어요. 그 얘기를 듣고 시부모님은 형님을 위로도 안 해주시더군요.
그러게 몸가짐 좀 잘하지 그랬니? 뭘 먹고 자랐길래 난자가 그 모양이야? 라는 상처 주는 말도 서슴없이 하시더라고요. 그전에는 혹시라도 아주버님한테 문제가 있는 걸까봐 아무 말씀 안 하고 기다리셨던 것 같은데 의사가 여자 쪽 문제라고 아예 못 박아주니 정말 살벌하게 입장 변하시더군요. 대가 끊긴다는 것에 엄청 불안해하시는 시부모님이라 그 맘도 이해가 안 가진 않지만 그래도 그게 뭐 어디 형님 잘못인가요? 그냥 선천적인 문제인 거죠. 그렇지만 형님은 저희 시댁에서 한순간에 죄인이 되셨고 그 바람에 이혼 얘기까지 나왔습니다. 그런데 아주버님이 이혼은 절대로 안 하겠다고 하셔서 결국 난자를 공여받는 걸로 얘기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그냥 잘 되기만을 바랐습니다. 그런데 청천벽력 같은 연락을 받게 되고 그 때문에 그야말로 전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처음엔 아주버님이 제 남편한테 연락을 하셨대요. 저한테 난자를 좀 받고 싶은데 제수씨를 설득해 줄 수 있냐고 했답니다. 그 말에 제 남편이 길길이 날뛰면서 어떻게 자기 와이프 난자를 받아서 아이를 가질 생각을 하냐며 화를 냈다네요. 처음엔 남편이 이 연락을 받은 줄도 몰랐습니다. 남편이 너무 불쾌해서 저한테 이야기도 안 했던 거죠. 그로부터 며칠 뒤에 형님, 그러니까 큰 동서로부터 연락이 왔습니다. 동서, 할 말이 있는데 잠깐 카페에서 얘기 좀 할 수 있을까? 내가 동서네 동네로 갈게. 라고 하시더군요. 솔직히 말해서 형님이랑 그렇게 살가운 사이도 아니고 단 한 번도 따로 식사나 차를 마셔본 적이 없어서 긴장되더라고요. 그래서 남편한테 연락해서 자기야, 형님이 나한테 할 말 있다고 우리 동네 카페까지 오신다는데 무슨 일일까? 라고 했더니 그제야 이야기하더라고요. 형한테 제 난자 공여 부탁 얘기를 들었다는데 너무 불쾌해서 저한테 이야기도 안 했다고요. 너무 놀랐지만 아무튼 형님이 30분 운전해서 저희 집 앞 카페까지 왔다고 하니 뒤늦게 핑계대며 안 나갈 수도 없는 노릇이고 복잡한 마음으로 형님을 만나러 갔습니다. 형님이 저를 보자마자 반갑게 웃으며 자리에 앉으라고 하더니 의미 없는 안부만 물어보시다가 결국 본론을 말씀하시더군요. 동서, 혹시 얘기 들었는지 모르겠어. 동서 난자 말이야. 우리한테 좀 공여해줄 수 있을까? 아무리 생각해도 얼굴도 모르는 낯선 여자의 난자를 받는 것보단 잘 아는 우리 가족인 동서의 난자를 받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아, 형님, 안 그래도 남편한테 방금 얘기 듣고 오는 길이에요. 형님, 저는 너무 당황스러울 뿐이에요. 생각도 해본 적이 없고요. 그래, 동서가 당황해 할 거란 거 나도 잘 알지. 그런데 우리 입장에서 조금만 생각해주면 안 될까? 그래도 우리 가족이잖아. 가족이니까 이런 부탁도 할 수 있는 거고.
그 말에 저는 말문이 막힐 수밖에 없었죠. 너무 당연스레 요구하시더라고요. 그 전엔 그래도 상식도 통하고 저랑 어느 정도 생각이 맞는 분이라고 생각했는데 오랜 불임으로 인한 마음고생 때문인지 좀 얼굴이 두꺼워지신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제가 조용히 말했죠. 형님, 형님이랑 아주버님이 아이 가지려고 고생 많이 하신 거 알아요. 그래서 시험관 시술 시작하셨다고 했을 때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응원하고 싶었고요. 형님 난자 문제로 곤란하신 상황이라는 건 너무 안타까워요. 그런데 제 난자를 드리는 건 좀 다른 문제 같아요. 가족이니까 이런 부탁을 하실 수 있다고 하시는데 제 생각은 달라요. 가족이니까 더욱 안 되는 것 같아요. 제 말에 형님은 결국 눈물을 흘리시더라고요. 제가 거절할 거라는 걸 생각은 했지만 막상 들으니 가슴이 무너질 것 같다고 하시면서요. 형님은 아주버님이랑 깊은 상의 끝에 저만한 사람이 없다고 결정하셨답니다. 그래서 이해가 안 가서 왜 하필 저냐고 물으니 일단 난자를 받아 내 자식을 만드는 건데 그 난자가 어떤 난자인지는 잘 알아야 한다며 저는 외모도 되고 공부도 잘했으니 머리도 좋을 것이라며 제 난자 아니면 받고 싶은 생각도 없다고 하시더군요. 그 말에 저는 어이가 없더라고요. 제 입장은 생각 안 하시냐고 여쭸더니 불쾌해 하시더라고요. 동서는 이미 아이 낳은 사람이라서 몰라. 내가 얼마나 간절한데. 그러면 정당한 절차 밟아서 난자 공여자 잡아서 하시면 되잖아요. 그건 간절하신 분들의 행동이 아니신 것 같아요. 그리고 제 입장은 조금 더 생각을 안 하시는 게 저는 오히려 서운하네요. 그렇게 되면 제 시조카가 제 아이가 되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족보가 꼬여도 한참 꼬이는 거죠. 서윤이는 동생이 생기는 거죠. 저는 그럴 의지가 전혀 없는데요. 그러자 형님은 제 말에 반박할 만한 의견이 없는지 한참을 고개를 떨구고 생각하시다가 결국 일어나시더군요. 그래, 동서 무슨 뜻인지 알겠어. 내가 무리한 부탁해서 참 미안해. 라고 하시며 약간 비아냥거리듯이 말씀하시고 그냥 먼저 일어나시더군요. 문제는 그 이후였습니다. 시어머니께서 전화를 하셨더라고요. 받자마자 어머님이 그래, 큰애랑 얘기했다면서? 라고 하시길래 어머님도 알고 계시냐고 여쭈어오니 어머님께서 당연하지. 내가 너한테 말해보라 시켰으니까. 라고 하시더군요. 아니 어머님, 어머님 같으면 아무렇지 않게 난자를 형님네 주실 수 있으세요? 그렇게 되면 이 세상에 갑자기 제 자식이 하나 더 생기는 건데요. 그렇게 단순한 문제가 아니잖아요. 네 형님네 자식이 왜 네 자식이니? 너는 그냥 난자만 하나 뚝 떼다 주면 되는 건데 생각이 그리 깊으면서 어찌 네 아주머님네는 생각을 안 한단 말이니? 어머님은 별안간 화를 내시며 제가 생각이 짧다 타박하셨습니다.
얼굴도 모르는 사람의 난자를 받았다가 태어난 애가 얼굴이 못생기면 어쩌냐, 머리가 나빠서 공부도 못하고 그렇게 살면 어쩌냐 등의 듣기 불편할 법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머님은 항상 저를 칭찬하곤 하셨습니다. 제가 나름 명문대 나와 괜찮은 기업 들어가 밥벌이 잘하는 것도 대단한데 거기다 얼굴도 예쁘고 키도 크다며 항상 며느리 너무 잘 봤다고 동네방네 자랑하실 정도였어요. 그런 어머님의 칭찬에 부끄러우면서도 기분이 좋았는데 이번만큼은 너무 거북하더라고요. 너같이 외모 잘난 손자 좀 보자, 응? 그러지 말고 제발 이 불쌍한 형님한테 난자 좀 줘. 그게 뭐가 그리 어렵다고 비싸게 구는 거니? 그 말에 저는 너무 화가 났습니다. 비싸게 군다뇨. 거북해서 거절하고 있는데 어머님은 제가 튕긴다고 생각하시는 모양이었어요. 뭘 해주면 되는데? 그래, 병원 왔다 갔다 하려면 차도 필요하니까 우리가 하나 해주마. 그럼 되지 않니? 난자 하나 내놓으면 자동차가 생기는데 너한테는 결국 이득 아니냐. 넌 똑똑하니까 잘 판단할 수 있을 거 아니야. 어머님, 제가 돈이나 차 때문에 이래요. 솔직히 너무 징그러워요. 제 난자랑 아주머님 정자랑 생각만 해도 아우 거부감이 들고요. 어쨌든 제 유전자 가진 아이가 세상에 태어난다는 거잖아요. 제가 싫다니까요. 한번 거절했으면 됐지. 왜 난감하게 자꾸 이러세요. 징그럽다니. 그러니까 너라도 손자를 좀 낳지 그랬어. 딸 하나 띠 하나 낳고 뭐 저희는 외동으로 키울게요. 누구 맘대로? 솔직히 니들이 아들만 하나 더 낳았어도 내가 이런 부탁까지는 안 했다. 이쁘다 이쁘다 해주니까 아주 잘났다고 난리구나. 어머님은 그렇게 소리를 고래고래 지르며 제가 이기적이고 못된 사람이라고 폄하하시더군요. 저는 더 통화할 의지가 사라져서 어머님께 이 문제로 더 얘기하실 거면 저는 할 얘기 없고 이만 끊겠다고 하고 전화기를 꺼버렸습니다. 정말 너무 어이가 없더군요. 난자를 공여한다? 그래요. 사정 어려운 사람한테 제 난자가 희망이 된다면 생각을 해볼 수도 있겠습니다만 아는 사람, 그것도 제 남편의 형이라니 느낌이 너무 이상하잖아요. 그리고 알아보니 난자 채취하는 것도 간단한 게 아니더군요. 과정도 힘들고 많이 아프기도 하대요. 부작용도 있고요. 그런 거 다 알면서 아무렇지 않게 당연한 듯 내놓으라 요구하는 시댁이 너무 이상하게 느껴졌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아이 고모부랑 나 닮은 아이가 세상에 태어난다고 생각하니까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거부감이 몰려왔어요. 남편도 당연히 길길이 날뛰며 반대했습니다.
저는 더 시댁이랑 말 섞기 싫어서 남편한테 알아서 잘 거절해라. 그쪽도 오랫동안 스트레스 받아온 상태라 이성적으로 판단이 안 돼서 실수한 것 같으니 서로 얼굴 붉히지는 않는 선에서 마무리를 지으라고 해줬죠. 어쨌든 가족끼리 해결하는 게 가장 좋을 거라고 생각했으니까요. 찝찝하지만 그렇게 잘 넘어갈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시어머니가 더 끈질기셨습니다. 전 육아휴직 낸 상태라 아이 등원시키고 저 혼자 집에서 청소하고 빨래하고 있는데 갑자기 벨이 눌리더군요. 그래서 보니까 시어머니였습니다. 다짜고짜 찾아오셔서 당황하긴 했지만 어쨌든 문은 열어드렸더니 화가 잔뜩 난 듯 쿵쿵거리며 들어오셔서는 저에게 삿대질을 하며 어떻게 네 형님이 간곡히 부탁하는데 그렇게 매몰차게 거절을 할 수가 있니? 네가 그러고도 가족이야. 우리 큰아들내가 얼마나 고생 많이 한지는 네가 더 잘 알지 않니? 너 잘난 건 알았다만 그렇게까지 잘난 척할 필요 있어. 난자 하나만 주면 온 가족이 다 평화로워지는 걸 어찌 그렇게 고고하니? 어? 라고 폭언을 퍼부으시더군요. 그 말에 저도 예의를 갖추고 싶던 마음조차 싹 사라지고 어머님께 같이 맞서 대들었습니다. 어머님, 제가 싫다고 거절했으면 끝난 일이에요. 전 아주머님이랑 저 닮은 아이가 세상에 태어난다는 게 너무 이상하고요. 그리고 한 번 해서 성공 못하면 될 때까지 뽑는다고요. 저도 그런 고통 받고 싶지가 않아요. 게다가 난자 채취하고 부작용 있다는 얘기는 못 들으셨어요? 형님은 아마 다 아실 거예요. 알면서도 저한테 무리한 부탁 계속하시는 것도 저는 불쾌하다고요. 부작용이 있어봤자 얼마나 있겠니? 어? 뭐 죽는데 아니잖아. 호르몬 문제도 있고요. 암 발생했다는 기사도 있어요. 아니, 그런 것보다는 그냥 제가 싫다니까요. 어머님, 길 가는 사람 붙잡고 여쭤보세요. 나 닮은 내 아이가 시조카로 태어난다는데 그 아이 볼 때마다 아무렇지 않을 자신 있냐고요. 어머님부터 자신이 있으세요? 그러자 어머님이 아무 말도 못하고 그냥 한숨만 푹푹 내쉬더군요. 그러더니 아니, 네 형님 내 아이를 오랫동안 기다린 우리 입장도 생각해줘라. 그렇게 오랫동안 고생하며 기다렸는데 얼굴도 모르는 애먼 사람 난자 받아다가 태어났는데 영 엉망이면 어떡하냐, 응? 어머님, 그럼 제 난자 채취해서 태어난 아이는 뭐 외모도 좋고 공부도 잘하고 다 완벽할 거라 생각하세요? 만에 하나 그 아이가 건강하지 않다면요? 게다가 외모가 딸리거나 공부도 못하고 평생 사고만 치고 다니면 어떡해요? 제가 그거 보면서 책임 한톨 안 느낄 거라 생각하세요? 제 난자로 태어난 아이고 경조사나 명절마다 보게 될 아이인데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또 한 번 깊은 한숨을 쉬시더군요.
됐다. 네가 이렇게나 정없는 애인 줄은 몰랐구나. 내 손주가 너 같은 인성 닮을까봐 이제 내가 싫다. 그래, 이제 난자 달라는 얘기 안 할게. 됐니? 대신 나 이제 너 안 본다. 라고 하시며 저를 한참을 째려보시더군요. 저는 그러시라고 했습니다. 어차피 이런 불쾌한 부탁 오간마당에 저도 더 시댁 식구들 얼굴 볼 자신 없다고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저더러 잘나서 좋겠다 하시며 소리를 팍 지르시더니 나는 큰 며느리나 구박하러 가야겠다. 네가 난자 하나 주면 네 형님도 더 욕먹을 일이 없을 텐데 너 때문에 이렇게 분란이 나는구나 하시며 나가시더군요. 그 말에 너무너무 열받더라고요. 누구더러 책임을 미루는 건지. 제 잘못인가요, 그게? 아무튼 그 이후로 시댁이 잠잠한가 했더니 며칠 뒤에 시아주버님께 전화가 한 번 더 왔습니다. 혹시나 해서 한 번 더 의중을 물어보려고 한다며 제가 난자만 주면 5천만 원까지 해줄 의향이 있는데 생각이 있냐고 떠보시더군요. 그래서 제가 난자 받을 때 돈 건네면 불법이라고 하던데 그런 건 모르셨어요? 라고 했더니 아무 말씀 못 하시더군요. 그러더니 재수, 그렇게 안 봤는데 정말 융통성도 없고 정도 없는 사람이네. 우리는 그래도 재수씨 좋게 봐서 난자도 달라고 한 거고 솔직히 이해를 해줄 거라 생각했어. 우리 집 얼마나 아들아들 하는지 잘 알면서 딸 하나 낳고 끝내려고 하는 것도 나는 형으로서 진짜 너무 부담됐다고. 이래저래 우리 집 시집 왔으면 가족으로서 최선을 다해주는 것도 역할이지. 정말 실망했어. 라고 하시길래 저는 더 실망했다고 했습니다. 누가 봐도 거북한 부탁이고 거절하면 상대방 심정도 이해를 해주셔야지. 이렇게 마지막까지 마음을 불편하게 하실 일이 맞냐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한숨만 푹푹 쉬시다가 저랑 이야기 안 통한다며 그냥 끊어버리시더군요. 제가 남편에게 말했더니 남편이 형이랑 대판 싸운 모양이더군요. 남편은 앞으로 저에게 시댁 갈 일 없을 거라고 했고 형님 포함 시댁 사람들에게 전화나 카톡이 와도 답장하지 않아도 된다고 하더군요. 그나마 남편이라도 정상적인 사고를 해서 다행이라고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진짜 며칠 동안 시댁이 너무 당당하게 요구를 해서 나중에는 정말 제가 정내미가 없는 사람인 건지 스스로를 의심하게 되더군요. 친정에 사사건건 시댁 일을 얘기하지 않는 성격이라 이번에도 말하지 않으려고 했는데 너무 황당하고 기분이 안 좋아서 친정 언니랑 어머니께 말씀을 드렸더니 노발대발 난리시더군요. 특히 친정 언니는 대학병원 간호사이고 난자 채취에 대해 잘 알기 때문에 더 노하더라고요. 윤리적인 문제는 둘째치고 그 힘들고 부작용 있는 일을 어떻게 아무렇지 않게 요구하지.
니들 시댁은 널 가족이라 생각해서 난자달라고 한 게 아니라 가족이라고 생각을 안 하니까 당당하게 요구한 거야. 하다못해 시누이가 있었어 봐. 네 시모가 과연 시누한테 난자를 달라고 했을까? 생각해보니 그 말도 맞더군요. 친정엄마와 언니는 저희 시댁을 쫓아가 뒤집어 엎을 기세였고 제가 말리니 그나마 제 남편한테 전화해서 그야말로 족치더군요. 그런 말도 안 되는 말 제가 듣게 해선 안 된다며 이건 중간 역할 잘 못한 제 남편 책임이라고 하시더군요. 그 말에 남편도 크게 공감하며 저에게 많이 미안하다고 했고요. 그 며칠 동안 그 난리를 겪었습니다. 시댁에서는 더는 연락하지 않으세요. 그럴 만도 한 것이 남편이 본가 가서 이렇게 말했다고 하더군요. 형한테 내 와이프 닮은 애가 태어난다는 걸 상상만 해도 끔찍하다. 형은 아이 보면서 아무 생각 안 들지 모르지만 나는 우리 와이프 닮은 조카가 세상에 있다고 생각하면 정말 소름 돋을 것 같아. 그리고 엄밀히 말하면 그건 내 자식도 되는 거 아니야. 우리 와이프 유전자로 태어난 애니까. 그랬더니 시아주버님이 너나 재수씨나 똑같아. 어떻게 그런 점에만 꽂혀서 생각 없이 거부감부터 느끼냐? 좋은 유전자 받아서 대 이어가는 게 먼저지. 재수씨가 이번 일로 나에게 실망을 주긴 했지만 외모도 그렇고 공부머리도 그렇고 우월한 유전자는 맞잖냐. 가족끼리 좀 나누자는데 그게 그렇게 고깝니? 너야말로 네 머릿속에 뭐가 있는 거야? 라고 하시며 제 남편을 밀쳤고 남편은 더 화가 나서 아주버님과 주먹다짐을 하게 되었다고 하네요. 경찰서까지 오고 갈 뻔했다가 겨우 진정되고 남편은 이후로 다시는 얼굴 보고 싶지 않다며 절연 선언을 하고 본가를 나왔다고 해요. 그리고 본인 어머니에게도 너무 실망한 거죠. 그게 2달 전쯤 이야기이고 그 후에 추석이 끼었는데 시댁 안 갔습니다. 다신 생각도 하기 싫어서 그냥 입에도 올리지 않고 지내는데 엊그제 정말 황당한 이야기를 들어서 이 글도 쓰게 된 겁니다. 시부모님이 전화를 하셨습니다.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와서 받았더니 시부모님이시더군요. 그래서 얼떨떨하게 인사하고 안부를 여쭸더니 시부모님이 사실 내가 우리 올케한테 먼저 제안한 얘기야. 조카 며느리가 똑똑하고 예쁘고 또 같은 가족이니까 남보다는 낫잖아. 그래서 난자 달라고 부탁해보라고 했어. 그 말에 올케나 우리 큰 조카 며느리가 마음이 앞서서 무리한 부탁을 했나 보더라고. 원망을 해도 날 원망해. 다들 간절해서 조급했던 것 같아. 듣자 하니 추석 때도 안 왔다며? 그럴 필요까진 없지. 라고 하시더군요. 황당하기도 하고 참 어이가 없었어요.
시고모님은 이어 그래, 많이 혼란스럽고 거부감 느껴질 만한 얘기란 건 나도 알아. 근데 그건 우리 조카 며느님이 많이 어려서 지금 몰라서 그래. 난자 하나만 시댁에 주면 얼마나 처우가 달라지겠어. 우리 올케만 해도 당장 차라도 하나 뽑아줄 기세던데. 현명하게 잘 생각해봐. 그리고 나라면 두 손 들고 환영하겠는데. 내 배 아파 낳지 않았는데 내 자식이 하나 더 생기는 거잖아. 얼마나 좋아. 시족하면서 내 자식이기도 한데. 뭐 나중에 효도도 할지 누가 아냐고. 얼마나 좋아. 라고 하길래 제가 어이가 없어서 웃어버렸습니다. 시고모님, 말도 안 되는 말씀하실 거면 저 전화 끊겠습니다. 그리고 효도요? 만약 그렇게 태어난 자식이 순망난이면요? 그때 가서 내 자식 아니니까 니들이 키워라 하고 저한테 떠넘길지 어떻게 알아요? 솔직히 너무 상식 밖의 사람들이라 그렇게 하지 않을 거라고 장담도 못하겠네요. 우월한 유전자 타령하면서 선택해서 나오려고 하는 것부터가 비상식적인데 나중에 잘 키우기나 하겠어요? 라고 쏘아붙였더니 시부모님이 어머 어머 소리만 하시더군요. 저는 시댁이랑 연 끊었으니 시부모님도 제 번호 지워버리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듣던 대로 오만방자하다며 그럴 거면 이혼하라 난리시더군요. 그래서 고모님이 뭔데 제 난자 내놓으라 하시고 이제 이혼하라 마라 하시는 건데요. 고모님이면 고모님답게 선 잘 지키세요. 라고 막말해버렸습니다. 그랬더니 시부모님이 생전 이런 모욕은 처음 당해본다며 우시더군요. 저도 말했습니다. 이렇게까지 인격적으로 모욕당해본 건 처음이고 게다가 가해자가 가족이라 생각했던 시댁 사람들이라고 했더니 아무 말 못하더군요. 저는 한 번 더 연락하면 경찰에 신고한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바로 끊으시더군요. 시어머니한테도 전화해버렸죠. 시부모님한테 이런 연락이 왔는데 너무 불쾌하다. 지금 제 친정도 이 사실 알아서 쳐들어가겠다 난리인 걸 제가 간신히 막았는데 한 번 더 연락 와서 어이없는 얘기하면 그때는 경찰 대동해서 친정이랑 시댁 쳐들어가 뒤집어 엎어버리겠다고 소리를 질러버렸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님이 아무 말씀 못하시다 이내 알겠다고 하고 끊으시더군요. 그 이후로 연락은 안 왔지만 저는 정말 너무 어이가 없어서 아직도 흥분 상태입니다. 말도 안 되는 일이 저한테 벌어진 것도 어이가 없고요. 이제 저는 정말 시댁이랑 연을 끊어버릴 작정인데 제 또래분들은 다 경악하며 듣는 얘기지만 어르신들 입장은 어떤지 궁금하기도 하고요. 정말 제가 정이 없는 건가요? 궁금하네요.